계단에 깔면 좋아. 어. 깔 거면 계단에 까는 게 좋아.
어떻게?
너가 이제 밑에서 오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너가 어떻게 볼 거냐면 계단 아래에서 이 각을 보면 돼. 아, 씨발. 아, 계단 아래에서 이제 보는 거 보면 돼.
뒤에 있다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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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. 아, 나이스.
나 살려줄래?
어떻게? <laughs>
어, 무섭다!
아이방에 뭐지?
이절이다. 아닌가? 잡혔네? 어, 놀래라. 아,
그냥 쏜 거야.
아, 잘못 껐다. 어? 아이비였는데? 아마 이거 이쪽 들어가 볼래, 같이?
흰개 한 명.
카베 잘랐다. 흰게 라스트야, 흰게 라스트야.
흰개 라스트. 설치할게.
살짝 nice. 뭐야. 비질 어딘지 확인할 거거든? 드론 하나 있어, 희생했어? 어, 큰 타 있다, 이거. 무조건 큰 타 있다. 이거, 잠시만. 너 이걸 여기 레페 타봐.
나 2층 쳐보는 3층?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. 아, 1번 ping, 1번 ping, 1번 ping. 아, nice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Nice. 뭐야, 저거 룩 뭐야, 저거 룩 뭐야, 저거 룩 뭐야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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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들어가!
저거 어디 있는 놈이너, 저거? 저 새끼 잡아, 저 새끼 잡아.
잡았어.
Nice.
<laughs> 나이스.
바로 시작하자잉. 없다 판단하고.
오, 야, nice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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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, 뒤에 사람. 뒤에 사람, 둘, 둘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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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뒤에 둘, 뒤에 둘.
야, 이 새끼들아. <laughs>
Op 4 eliminated.
여기 5명 투자된 거야? 아, 미치겠네, 씨. 아.
5 seconds and counting. Bomb locations are secure.
Got a drone! Bullseye! Razor wire in position.
야, 야.
Op 4 located a bomb.
어, 블리츠 잡았다. 레전드.
4벽.
어휴. 4벽 이러는 거 안 넣어.
One friendly remaining.
<laughs> 졌어요.
아, 아,
Mission failed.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
어,
Speaking English. The fucking communist.
<laughs> 개웃기네, 씨. 뭐 레펠 하나 있거든?
아 이거 로비 쪽에 있다.
하나 짤. 레펠 last 로비 레펠? 그러면?
로비 레펠 보니까 로비 쪽에서 총알 날라와가지고. 어, 1, 4번 ping인가 보다.
자르고.
One Op 4 remaining.
아, 도깨비였구나. 어쩐지 존나 아프다. 딱 빼. Last 레펠인가?
레펠이, last 레펠이었거든?
아, defuser drop이다.
와, 불비였네.
Op 4 eliminated.
죽을 뻔했다.
Mission successful.
어휴,
아자미가 잡은 것 같기는 한데. 아자미 싸우면 내려가야겠다.
Be advised, Op 4 has located a bomb.
아자미 싸우냐?
아니.
아니지?
지금 대기. 어, 서로 간 보고 있어.
아, 있어?
어, 있어, 있어. 있어, 있어. 그, 들어오는 작은 복도 있지. 그 안에 있어.
응.
몰라, 이제 안 보여. 2층에 한 명.
내가 blue 먹었거든? 저 blue 계단까지는?
있는 듯? 여기 알지? 들어오는 작은 복도 알지?
어.
거기 있는 것 같아.
계속 저기 있다고? 발소리 들리긴 하는데 나도. 계속 뽀시락뽀시락 나는데 이거 2층 발소리 같거든 나는.
어, 여기 한 명. A 쪽에 한 명.
어?
아, 이거 창문에 한 명에 외부 뒷골목 창문에다가 A 한 명 같은데.
One Op 4 remaining.
어, 이러면은 A 쪽.
빨리 잡았다.
15 seconds.
칼레이 뒤진 거면은.
10 seconds left. Op 4 eliminated.
<laughs> 나한테 계속 발소리가 들려가지고 <laughs> 나는. 좋네.
야, 니그 오른쪽에 사람 있다. 그 이쪽에 있었어. 어, 오른쪽.
잡았어. 옮겨 들렸는데?
아, 차고 밴디 개딸피.
차고?
어, 차고 밴디 개딸피야. 다 먹고 있었네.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빨간 핑에 워든에 차고에 밴디.
워든이잖아 씨.
Last operator standing.
밴디 차고 쪽 나왔어.
Op 4
나이스. 에코드론이 있다. <laughs>
그거 뺏을 수 있음?
일단은 미라볼 조심하고.
응, 설치했어.
여기 한 명 있다.
initiated. Protect the defuser.
핑 쪽에 한 명 있다.
어, 나 왜 반동을 못 잡니?
여기 한 명 온다.
아, 이거지. 조심, 조심, 조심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하나 앞에, 하나 앞에. Nice.
Op 4 neutralized.
니 드론 맛있더라, 에코야.
<laughs>
아, 거기 열린다.
OpFor located a bomb. Protect it.
뭐 열긴 했네.
어, 신문.
어? Nice.
아, 뭐야, 앞으로 왔었어. 어, 여기 한 명.
오, 뭐야, 오!
개피야. 어, 뭐야.
One OpFor remaining.
아!
한 명 위에. 아.
네, 맛있고요. 이 하나. 아니, 노마드 그 1층 아래 있거나 여기 계단 쪽에 어휴 삥을. 아야.
어, 계단, 계단, 계단.
그러니까 계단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나 그 계단인지 몰랐어. 아, 이거 실수했네.
OpFor, last operator standing.
거기 고도 하나 깔려있긴 하거든. 반대로 오는 거 아니겠지?
아니, 하지 말자. <laughs> 영혼 소리가 다
나이스.
OpFor eliminated.
들려요.
Mission successful.
친구시치.